안녕하세요. 백우산산나물티비 자연농부입니다. 이제 곧 추석인데 날씨는 아직도 폭염이 기승을 부려서요. 대낮에는 지금 밖에 나가도 엄청 뜨거워요. 이렇게 보이시면 밖이 뜨거워 보이시죠? 이제 곧 추석이다 보니까 추석 지나고 난 다음에 또 금방 날씨가 또 생각보다 빨리 추워질 수도 있고요. 작업할 수 있는 시간이 한정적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지금 명이나물 종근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명이종근 작업을 하다가 보면 사람들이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어떤 게 좋은 모종이에요? 그러면 어 연생이 많은 게 좋은 건가요? 아니면 어, 어린 모종이 좋은 건가요? 자, 이거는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호불호가 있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지금쯤 캔 모종들은 보면 어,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것들을 좀 보여드릴 수 있어 가지고 제가 지금 작업을 하고 남은 모종들이 있거든요. 이 모종을 보면서 어, 여러분들이 그래도 어, 분주가 뭐고 분주를 한다라고는 얘기하는데 도대체 뭐 어떻게 한다는 거야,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부분들이 조금 있다 보니까 제가 그런 부분을 조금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릴게요. 모종 작업을 하고 저희가 다시 심으려고 빼놓은 거예요. 이거는 정확히 말씀드리면 어린 모종이 아니라 분주묘들이에요. 분주묘들. 그러니까 명이는 항상 일 년 휴면 기간을 지나고 나면 분주라는 걸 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잎을 최대한 오래 살려놓기도 하고 휴면에 들어가고 난 다음에는 어 사실상 관리를 안 해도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그때부터의 생육은요 뿌리에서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얘네들이 그냥 자라는 아이들 깔끔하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있잖아요. 한 요 정도 되면 한 사 년차 정도 될 거예요. 이게 삼, 사 년차 정도 돼요. 지금 보이는 얘네들이. 그러니까 얘네들 같은 경우는 아직도 그냥 그대로 있잖아요. 그대로. 그런데요, 이제 원래 분주묘라 해가지고 자기들끼리 붙어서 나온 애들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보셔도요, 서로 감싸고 있죠. 같은 시기에 같이 똑같이 캐, 캔 아이들인데도요, 요렇게 옷을 입혀요. 옷을 입히고 난 다음에 이 안에서 갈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이거를 쉽게 구별할 수 있는 게 이런 모종을 보시면 쉽게 구별을 할 수 있어요. 이런 모종. 밑에 보시면 뿌리는 하나예요. 뿌리는 하나. 뿌리는 위에서 볼까요? 이렇게 뜯어서 보-, 위에서 이렇게 보시면 하나거든요. 다 붙어 있어요. 그런데 위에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나와요. 어, 그렇다 그러면 어, 지금 여기 보세요. 여기 하나 하나로 다 붙어 있죠. 그러니까 이 안에서 자기들이 분주 활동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얘네들이 지금 얘하고 차이 확연히 나시죠? 어, 얘는 따로, 또, 따로, 따로, 따로 놀잖아요. 하나인데 위에서는 또 다르죠. 자, 이거는 지금 이렇게 분주하는 아이들 있잖아요. 이렇게 분주하는 아이들이 보통 오 년차, 육 년차 뭐 이렇게 십 년 안 된 아이들이 분주를 이렇게 해요. 그러면 우리 큰 모종이라고 불리는 거 있잖아요. 이런 모종, 이런 모종. 이거 한 개만 봐도 엄청 큰 것 같죠? 얘네들의 특징은요, 분주를 어떻게 하냐 그러면 볼까요? 이거 하나 맞죠? 누가 봐도 이건 하나잖아요. 여기 가르죠? 여기, 여기 보면 가른다는 거 보여지세요? 그럼 얘가 하나같이 보이잖아요, 지금. 근데요, 하나, 둘 보이세요? 이렇게. 자, 아, 이게 연생에 따라서 분주하는 방식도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좀 우리가 어린 모종이다 라고 얘기하잖아요. 조금 어리다. 그게 무슨 얘기냐 그러면 뭐 한, 한, 그 생육을 엄청 활발하게 하는 뭐 오 년차, 육 년차, 칠 년차 뭐 요렇게 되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걔네들 같은 경우는요, 빨라요. 우리가 사람이 젊으면 빠르다 그러잖아요. 빨리빨리 크고 싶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아요. 그런데 나이를 먹으면요, 분주를 해도 통으로 다 만들고 여기 안에서 이 안에서 또 갈라요. 요 가른 거 보이시죠? 이거 지금은 아직 안 갈라졌거든요. 덜 갈라졌거든요. 왜냐 그러면 여기 보시면 하나, 하나잖아요. 하나. 하나. 하나인데 이게 다 갈라져요. 지금 이 부분이 다 갈라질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아, 분주묘라는 게 연생에 따라서도 분주하는 방식이 다르구나라는 거 있죠. 그거, 그거 꼭 생각해 주시면 되고, 어, 큰 모종들이 좋은 거구나. 큰 모종들이 활착도 잘하고요, 생육 상태가 좋긴 한데 분주하는 양만 가지고 따지면 큰 모종보다는요, 생육이 좀 활발한 아이들 있죠. 걔네들이 분주는 더 많이 할 확률이 제가 봤을 때는 확률적으로 훨씬 더 높아요. 그러면 어떤 게 좋은 모종이에요? 자, 이거는 생육 환경에 따라서 좀 다른데, 그래도 가급적이면요, 너무 늙은 모종은 조금 피하시는 게 좋아요. 너무 늙은 모종이라고 우리가 말씀드리는 게, 산마늘은 보통 뭐 한 이십 년, 이십오 년 산다라고 말씀들을 하시는데요. 이십 년, 이십오 년 제가 봤을 때는 사는 것 같지도 않고요. 왜냐 그러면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이거 분주하고 나면 몇 년생이에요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계속 그 밭에서 살고 있기는 하지만 걔 하나가 이십, 이십오 년을 살았는지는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제가 이때까지 이십 년 가까이 키워봤지만 그런 느낌 하나도 못 받아봐서. 왜냐 그러면 어, 분주를 많이 하는 아이들, 그리고 우리가 어, 얘는 좀 상품성 있어 하는 아이들하고요, 그냥 잘 살아 하는 아이들하고요, 차이가 확연히 나기 때문에 너무 노화된 아이들 같은 경우는 좋은 게 씨는 좀 튼튼하게 나와요. 정말로. 씨 받을 때는 걔네들이 좋은데요. 우리가 단순히 나무를 따서 먹거나 아니면 그냥 분주만을 생각한다 그러면 또 너무 늙어도 또 안 좋아요. 지금 이런 식으로라도, 지금 이런 식으로 뭐 벌써 분주를 준비하고 이런 것들은 자기들이 생육 환경이 어느 정도 맞고 생육에 대해서 준비를 잘하는 아이들이긴 한데, 그렇지 않은 아이들도 되게 많아요. 분주를 안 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너무 늙어서.
그래서 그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어 조금 조심해야 된다라는 거, 그것만 좀 기억하시면요, 다른 부분은 크게 문제 없을 거예요. 왜냐 그러면 명이는 대한민국 어디에서도요 잘 살아요. 그거는 아셔야 돼요. 울릉도종하고 오대산종이라고 얘기하는 그 내륙종이 있는데요. 내륙종 같은 경우는 해발고도가 무조건 높아야 된다. 그거까지만 기억해 주시면, 아, 명이는 일단 잘 살기는 하는데 나한테 맞는 명이가 어떤 건지에 대해서 생각은 여러분들이 직접 하셔야 될 거예요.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문자나 댓글 남겨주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